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자. 자, 어? 태어나서 밀가루 내가 처음 따봤어. <laughs> 밀가루에 요즘 지퍼백이 딸려 나오네. 좋네. 전 철사 본 게 마지막이에요. <laughs> 자, 오늘의 홍합 부추전을 위해서 제가 비장의 무기를 서울에서 가지고 온 게 있습니다. 짠! 사부님이 저에게 주신 보자기가 벌써 심상치 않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 우리나라에 5개밖에 없습니다. 벌써 이 빈티지스러운 이 케이스가 벌써 이 장인의 정신이 느껴지고, 수요미식회 서울의 3대 탕수육 편에 나온 그 중식당이 제가 단골이에요. 그 식당 대장님 셰프님이 저한테 칼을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다음 짠. <laughs> 제대로 이거 <laughs> 여기 보면 그 셰프님 이름이 있고요. 칼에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이름이 보여요? 이걸로 청양고추를. <laughs> 제발 오늘 요리 맛있게. 자, 부추를 썰겠습니다. 오, 이 대면 썰려. 부추 요 이파리도 하는 거야? 전에서 얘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얘 너? 너? 와, 부침가루에 지퍼백이 있어요. 와, 세상 편리하다. 이봐, 우리가 예전에는 철사로 어머니들이 꽁꽁 싸맸는데 이제는 다 이렇게 하면 잠기는 거잖아.
이게 원래 초보자들은 반대로 하는 거예요. 원래는 이걸 밀가루를 물에 풀고 부추를 넣지. 초보자들은 실패를 안 하려면 부추를 넣고, 그러니까 그냥 부추가 엉겨붙을 정도만 넣는 거지. 그죠? 이러고 이제 물을 넣는 거야. 요렇게 넣어서 일단 한번 저. 그렇지. 여기다가 홍합을, 자, 오! 좋아, 좋아. 전중의 제왕, 부추 홍합전. 와, 제대로 이게 홍합 부추전이구나. 오면 부치면 되잖아. 자, 하나 끝났고 이제 홍합전. 계란 처음 풀어봐. 이렇게 한 거 맞나? 아우, 전 냄새. 아우, 와, <coughs> 진짜 주먹만 하다. 맨날 뒤어서 어머님이 주방에 들어오지 말래. 너 안 들어오려고 일부러 고의적으로 뒤는 거 아니야. 넌 그냥 아버님하고 TV나 보래. <laughs> 아, 진짜 최고다. 아버님 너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보세요. 어때? 뜨거워요? 딱 좋아요? 됐어. 또 호동 오빠는 그걸 싫어해요. 밀가루가 많은 걸.
아우! 근데 이제 못 뒤집어. 한쪽 면만 <laughs> 익혀 먹어야 돼. 이제 여기서 개망, 개망. 대박! 대박! 아, 좀 더 익혀야 돼. 아, 살아있어. 부추가 지금 밭으로 돌아가려고 그래. 너무 살아있어. 어? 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벌써 갈라졌어. 큰일 났어. 자, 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벌써 갈라졌어. 큰일 났어. 자. 안 깨졌어! 안 깨진 게 어디야? 어때, 어때? 아, 비주얼 괜찮네, 진짜. 처음에, 처음! 와! 아, 막 뿌듯해. 나랑 11년 산 신랑도 못 먹어본 걸. <laughs> 강호동하고 용화는 모양은 좀 어설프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야,
누나. 아니, 갑자기 요리 프로인데?
아, 이거는 전이고, 이거는
지금 다 한 거예요.
누나,
홍합 튀김.
네.
한 입 먹어봐도 돼요?
하나 먹어봐, 그럼.
하나만.
아니, 이거는 잠깐, 이거 잠깐 홍합 삶으려고 한 거고.
예.
이거 뭐.
형, 완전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
그래요?
예.
열심히 했어요.
이 양도 많다. 어마어마하다, 이거.
아, 너무 맛있어.
뜨거워야 맛있는데.
아, 이게 맛있습니다.
아, 이제 맛있어, 그냥.
맛있어요. 아니, 그냥 불안한 소리가 진짜 맛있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괜찮아요?
아, 너무 맛있어.
밖에 비가 오고 막걸리 한 잔 딱 있으면.
아.